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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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갓겜 현상이 일어났어. 자, 안녕하세요. 잼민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박스를 타고 끝까지 가세요 해볼 거예요. 자, 이번엔 가봅시다. 자, 오, 날아가는 줄 알았네. 아까 이거 영상 찍기 전에 미리 해봤는데 날아간 적이 있어요. <laughs> 날아간 적이 있기 때문에 네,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키도 없는데 어떻게 날아가냐 싶을 수 있는데 그냥 겁나 빠르게 가다가 <laughs> 날아갔었어요. 맵의 끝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라지는 다리? 지금이야. 지금이니? 자, 코인! 우회전, 좌회전. 뭐야? 위험한 교차로? 뭐가 위험하다는 거지? 뭐가 위험하다는 거죠? 뭐가 위험해요? 아, 빨리 가! 안 돼! 내 박스! 내 박스! 내 박스! 다시 돌아와. 돌아와. 뭐야? 아, 내 팔. 아, 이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이거 못 가요, 이거. 끝까지 가보고 싶은데 못 가겠어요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예? 아, 교통사고! 교통사고! 아, 뭐하세요? 아, 막자를 하시네, 여기서. 아, 붕괴? 붕괴? 뭐해? 저기요! 저기요. 몇 중 추돌이야? 5중 추돌이네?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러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내려, 제발. 그래, 내려. 아! 뭐하는데? 간다. 간다. 가세요. 아, 가라고! 아, 저 뭐 하세요? 나, 방, 잠깐만, 이거 빠르게 하면은 나가줄 듯?
안 돼! 저기요. 아, 저기요, 뭐 하세요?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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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갓겜 현상이 일어났어. <laughs> 내가 막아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야, 방금 뭐였냐? <laughs> 아, 재밌는데? 아, 이래서 했던 거구나. 아, 이제 네가 갚아야 돼요, 이거. <laughs> 아, 흑! <laughs> 갑시다. 장난이었어요. 가는 줄 알았지? 바로 막아버리기. 막아, 막아, 막아! 막아버려, 막아버려, 막아버려. 그렇지. 이제 밀린다, 밀린다, 밀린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이러면 안 돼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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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밀지 마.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오, 상자가 제거된대. 아니, 왜 타? 이거 왜 타? 나 밀어보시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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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 상자 없어지게 해야 되겠다. 어? 안 돼! 안 돼, 내 상자! 아! 딴 상자 오나? 상자 딴 거 안 오나? 안 돼! 아니, 나 트롤하다가. <laughs> 어? 로블록스 걷는 속도 10마일인 거 처음 알았네. 호호! 오. 아, 진짜. 아.
이거, 아, 이거 없어? 아, 까비. 보라색 걸렸다. 뭐해? 너 막자를 하면 어떡하... 아까 갓겜 현상으로 갔는데 여기서 막자를 하면 어떡하니? 아! 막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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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지마! 2, 1, 나, 아, 진짜, 아, 진짜, 안 돼! 안 돼! 안 돼! 뭐해? 왜 막으세요? 아, 진짜. 기본. 응, 안 돼! 안 돼! 내 박스! 아니, 뭐 하는데? 아니, 왜 여기 타? 1, 됐다. 아니, 왜 삭제해줬어? 아, 저기요! 아, 개판이네, 이거. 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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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! <laughs> 이제 지금 소환해. <laughs> 어떻게 나왔어? <laughs> 어떻게 나왔어? 아, 지금 <laughs> 내려. <laughs> 기본. 아, 튀어! 튀어! 막아. 저기다 놔둬보자. 2, 1, 기다려, 기다려. <laughs> 방금 뭐야? <laughs> 뭐하니, 너? 너 뭐하니? 뭐하니? 뭐하니, 하니, 보니, 하니, 뭐하니, 너? 너 뭐하니? 자, 가봅시다. 유턴! 아, 걸렸어. 좌회전, 좌회전, 유턴. 오, 동전. 유턴. 아, 저속 유턴. 사라지는 다리 아까 거기죠? 그러면, 잠깐만. 저 여기 앞에서 한번 막아볼게요. 사람이 안 와가지고 안 되겠네요. 근데 저는 다시 막으러 가봅시다. 자, 막으러 가자.
아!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여기 뭐야? 여기 무슨 일이야? 지금 소환해. 지금 소환해. 지금 소환해. <laughs> 아니, 내 거. <laughs> 아! 아! 네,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